저희가 조선왕조실록을 뒤져봤습니다. 중종실록에 보니까 괴물이 나타났다는 기록이 열아홉 번이 나오는 거예요. 괴물이 나타나가지고 경복궁으로 피신했다라는 기록도 있는 거예요. 아, 그걸 보고서 저희가 이거다. 경복궁에 괴물이 나타나야지 재밌겠구나. 그래서 저희가 어, 괴물이 어떻게 나타났을까? 궁에 어떻게 하면 나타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던 거죠. 처음에는 한국 신화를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북유럽이라든지 어벤져스 같은 데도 이제 신화가 나오지 않습니까? 한국에서도 그런 신화가 나와가지고 선신이나 악신이 나와가지고 싸우면 되게 재밌겠다. 그리고 그런 악신들이 괴물을 풀어가지고 경복궁을 막 이렇게 침범하고 있으면 되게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신이랑 악신을 조사한 결과 굉장히 많은 신들이 한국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받아가지고 선신이랑 악신을 골라봤습니다. 오늘이라든지 바리공주를 선신으로 놨고요. 수명장자라든지 삼두금이를 악신으로 놨습니다. 수명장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매력적인 악신이에요. 태초부터 있던 사나인데요. 굉장히 깡이 셌습니다. 짐승을 부리는 거예요. 그리고 천신이 뭐라고 해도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어, 나는 당신의 말을 따르지 않을 거야. 천신의 말을 듣지 않아가지고 결국에는 벌레로 사라집니다. 그냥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벌레가 돼서 사라져요. 그래서 벌레가 돼서 사라진 이들이 다시 돌아올 거다. 수명자가 부활하면은 엄청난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한국의 괴물에서 재밌는 점은 뭐냐면 한이 많으세요. 한국의 신들이 괴물 같은 존재들, 위협적이라고 생각하는 존재들을 죽이지 않습니다. 원혼을 달래줍니다. 괴물이 나타나가지고 왕을 납치했는데 바리공주랑 오늘이가 괴물들을 죽이지 않고 원혼을 풀어주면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경복궁 탈환작전에서 제가 제일 자랑하고 싶은 것은 멀리서도 할 수 있고 경복궁에 와서도 할 수 있다. 제가 이제 지역에 있을 때, 청주에 있을 때, 그때 저는 경복궁이 익숙하지가 않았습니다. 역사책에서는 많이 보는데 실제로 가본 적이 없으니까 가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역에 있는 분들이 또는 해외에 있는 분들이 경복궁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이 보드게임을 만들었어요. 첫 번째로 경복궁에 한 삼분의 일 정도의 지도를 따왔어요. 주로 많이 가는 코스예요. 광화문에서부터 영재교, 근정전, 경회로 이런 곳들이 지도를 보면서 익힐 수 있다. 어좌, 칠조룡, 흑룡 이렇게 나오죠. 근정전에 가면은 실제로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보드게임을 하고 나면은 경복궁에 직접 가서는 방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핸드북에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큐알코드를 받을 수도 있는데요. 하나하나 공간의 상징물이 무엇인지 그 상징물이 내주는 퀴즈를 풀면서 원혼들을 위로할 수가 있습니다.